아침 시작할게요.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글씨가 안 보였어잉.
Keep it up 한 곡 더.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렴 어때 it's so boring.
아니 이건디. <laughs> 너무 못 쳤어. 나 진짜 연습 많이 했는데. 아, 너무 서글퍼. 아니, 너무 못했죠. 아, 왜 이렇게 못했지? 나 진짜 오늘 이거 연습 겁나 했는데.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아, 너무 못했어. 미안해요. 아, 진짜. 못하겠네요. 더럽게 못하네, 진짜. 너무 못하네요. 죄송해요. 너무 못한다. 어떡하지? 너무 못했어. 아, 나 진짜 연습 진짜 많이 했는데 왜 이렇게 못하지? 아, 왜 이렇게 못하지? 아, 오늘 왜 연습한 거지, 이거를? 아, 기분 나빠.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렴 어때 so boring.
아, 이거 뭐야. 연습했는데 다 까먹었어. 아, 어떡하지? 아이고, 꾸야님, 꼬마님, hi. 나 이거 성공할 때까지 안 잘 거야. 말리지 마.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렴 어때?
아, 좀 괜찮지 않았어, 지금? 그쵸? 괜찮았죠? 지금 제일 괜찮지? 아니야? 아, 이상했나요? 아니야? 아니었어? 아, 무례를 일으켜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냥, 아니, 이거 딱 처음 보자마자 힘들어. <laughs> 너무 하고 싶었는데 어저께 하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봐서 어저께 하려고 했어. 근데 까먹은 거야. 아, 요즘 유행이야. 그러니까 너무 하고 싶은 거야 이게. 아, 그래서 오늘 연습했지. 아, 이게 유행이거든요. 아, 이렇게. 아, 이렇게 하려고 했어. 원래는 얼굴 붙이려고 했는데, 아, 다시 할래 그러면. 오늘 될 때까지 갑니다. 아니, 먹었으니까 소화시킬게요. 여러분, 졸리신 분 가셔도 되고요. 네, 유행입니다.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
에휴. 아, 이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아, 이걸로 만족할게요. 죄송해요. 아휴. 무리를 일으켜서 죄송했어요. 초점 안 맞췄어? 다시 해야 된다고? 아니. <laughs> 아니, 48초짜리를 지금 난 몇 분째 찍는 거야? 지금 언제 봤냐고. 아, 진짜 속상해. 이러면. 에이, 진짜 자고 싶은데. 나 이런 매우 매우 속상해, 진짜. 아, 5.2. 아, 다시 할게요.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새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렴
아, 이제 된 것 같아요. 아, 못하겠습니다, 여러분.